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런 호리병을 한번 떠볼게요. 제일 먼저 원 만들어주고 사슬 3개, 한길긴뜨기 15개에서 사슬 3개도 한길긴뜨기에 포함해서 16개, 1단은 한길긴뜨기 16개를 만들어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길긴뜨기 15개, 사슬 3개 포함해서 한길긴뜨기 16개 만들어 올게요. 이렇게 일단은 한길긴뜨기 16개 만들었습니다. 굳이 뭐 정해지는 건 없어요. 18개, 20개 크게 해도 되고, 안 그러면 한 8개나 10개 정도 하고 2단에서 2단을 한 번 더 해주면 되는데 그냥 1단으로 해볼게요. 바짝 당겨주고 이제 이 밑부분 여기 이렇게 여기를 예쁘게 예쁘게 만들어주는 요 과정입니다. 지금 하는 거는 보시면 사슬 3개 말고 한길긴뜨기 한 이 첫 부분에 바늘을 집어넣어서 이걸 끌어오는 거예요. 이렇게 끌어왔어요. 다시 돌려서 이번에는 이게 빼주는 거예요. 이랑뜨기 하는데 이 부분 이렇게 빼줄 겁니다. 이거를 이렇게 빼줬어요. 이렇게 빼서 보면 이제 이렇게 원이 이제 나중에 뜨고 나면 예쁘게 만들어진 게 보일 겁니다. 여기서 이제부터는 전체적으로 다 긴뜨기로 뜰 거예요. 이 밑바닥만 한번 한길 긴뜨기 한 거고, 이제 옆면 뭐 전체적으로 다 긴뜨기로 갈 겁니다. 중간에 혹시 또 제가 한길긴뜨기라고 말할 수도 있어서 긴뜨기는 사슬 2개로 시작합니다. 긴뜨기 하는데 이랑뜨기로 할 거예요. 이랑뜨기는 이렇게 반 코로 뜨는 겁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코를 바늘을 집어넣는 게 아니고 이 반 한 가닥만 이렇게 해서 긴뜨기 그 같은 자리에 세 줄 됐을 때 한 번에 빼주고, 이번에 코 늘림 없이 그대로 하나하나 다 한 코에 한길 긴, 아니 긴뜨기 하나씩 2단을 뜰 겁니다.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떠올게요. 이렇게 해서 2단은 그대로 이랑뜨기로 한 코에 하나씩 떴어요. 마지막에 이제 여기가 여기 한 번 더 집어넣을 겁니다. 그래야지 여기가 원이 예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한 번 더 이렇게 긴뜨기 됐어요. 이제는 그대로 긴뜨기 한 사슬 한 부분 말고 긴뜨기 한 이 부분에 빼뜨기. 이제 여기서 이제 3단에서 코를 늘려줄 겁니다. 긴뜨기 하나 표시를 해줄게요. 첫 여기에 긴뜨기 하나 하고 이제 다음 코에 코 늘림을 하는 거예요. 한 코에 긴뜨기 두 개, 두 번, 한 번 더 같은 자리에 같은 코에 한 번 더. 다음은 하나 하고 다음 코에 두 개, 다음 코에 긴뜨기 하나, 다음 코에는 긴뜨기 두 개, 한 번 더. 이렇게 해서 또 한 바퀴 떠올게요. 한 바퀴 떠왔습니다. 여기에 코같이 보이는데 이거는 코가 아니에요. 아닙니다. 여기. 그러면 여기 했던 이 부분에 빼뜨기 하는 거예요. 긴뜨기 한 이 코에 빼뜨기. 이제는 코 늘림 없이 한 단은 그대로 긴뜨기 갑니다. 긴뜨기 사슬한 그 자리에 한 단을 그냥 한 코에 하나씩 긴뜨기로 이렇게 해서 또 한 바퀴 또 떠올게요. 이렇게 또 코늘림 없이 또 한 단을 떠왔어요. 긴뜨기, 긴뜨기 한 이 부분에 빼뜨기, 사슬 2개 같은 자리에 긴뜨기 하나, 이번에도 그냥 똑같이 한번 긴뜨기 하나 하고 다음 칸에 코 한 번씩 늘려줄게요. 하나, 같은 자리에 긴뜨기 2개, 이렇게 같은 코에 2개, 한 번은 그대로 하나, 한 번은 같은 코에 한 번 더, 이렇게 해서 또 한 바퀴 떠올게요. 이렇게 해서 또 한 바퀴 떠왔어요. 마지막에 두 개 늘려주고 빼뜨기. 이번에도 한 번은 또 코늘림을 했으니까 그대로 한 코에 하나씩 긴뜨기 하나씩 한 바퀴 뜰 겁니다. 한 코에 긴뜨기 하나씩 코 늘림 없이 이렇게 한 바퀴 또 떠올게요. 이렇게 또 한 바퀴 떠왔습니다. 이제 표시링은 걸지 않을게요. 그냥 긴뜨기 한 부분에 빼뜨기 하는 거니까 한 바퀴를 더 코늘림 없이 하고 줄여줄게요. 여기서 줄이려고 했는데 한 코에 긴뜨기 하나씩 한 바퀴 더 떠오고 그 다음에 코 줄임 들어갈게요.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더 코 늘림 없이 두 단을 떠줬어요. 사슬 2개, 긴뜨기 하나, 긴뜨기 2개, 2개 한 다음에 이제 코를 줄여줄게요. 긴뜨기 줄이는 거 저는 이렇게 줄이고 있어요. 다른 방법으로 하실 분들은 하셔도 되고 저는 이 방법으로 줄이니까 다시 긴뜨기 하나, 두 개 하고 그 다음에 코 줄일 때 긴뜨기 하는 방식인데 그 짧은뜨기 줄이기처럼 두 코를 한 번에 빼서 세 줄 됐을 때 한 번에 빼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또 한 바퀴 떠올게요. 코, 두 개, 긴뜨기 두 개 한 다음에 코 줄이는 거 이렇게 그래서 또 한 바퀴 또 오겠습니다. 이렇게 한 바퀴 마지막에 긴뜨기 하나 하고 긴뜨기 한 부분에 빼뜨기 사슬 두 개 같은 자리에 긴뜨기 한 번을 줄였으니까 늘릴 때와 마찬가지로 한 단은 또 그대로 뜨는 거예요. 한 단은 그대로 코 하나에 긴뜨기 하나씩 이렇게 해서 또 한 바퀴 떠올게요. 이렇게 해서 코 줄임 없이 또 한 단을 한 바퀴 떠왔어요. 이번에는 또 코를 줄여줘야 되겠죠. 이제 다시 뜨기, 이번에는 긴뜨기 하나 하고 다음에 코를 줄여줄게요. 두 코를 하나로 만들었어요. 다음엔 긴뜨기 하나, 다음에 코줄임 두 코를 하나로, 다음에 긴뜨기 두 코를 하나로 두 줄을 잡아서 빼주고 세 줄 됐을 때 하고 이렇게 해서 또 한 바퀴 또 올게요. 그래서 마지막 긴뜨기 해주고 빼뜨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모양이 잡혔어요. 한 번 더 또 코 줄임 없이 한 단을 뜨는 거예요. 코 줄임이 없어요. 한 단은 코를 줄여가며 했기 때문에 한 단은 그대로 뜨는 겁니다. 이렇게 또 한 바퀴 떠올게요. 이렇게 또 코줄임 없이 한 단 떠왔어요. 이렇게 해서 보면 여기가 좀 좁아야지, 이렇게 좁아야지 더 예쁘거든요. 요건 참 애매해서 이게 한 번을 더 줄여 줘 볼게요.
아예 아까 여기서 한 코 그냥 뜨고 줄이고 하지 말고 그냥 쭉 줄여도 괜찮았을 건데 그냥 이렇게 해볼게요. 한번 하나는 긴뜨기 뜨고 그 다음에 줄이고, 하나는 그냥 뜨고 한 코에 하나, 그 다음에 한 번 더 줄이고, 이렇게 조금 더 좁혀 볼게요. 병을 이렇게 다시 하나, 그 다음에는 한 번 줄이고, 그 다음에는 한 번 뜨고, 그 다음에는 한 번 줄이고, 그 다음에는 하나 그냥 뜨고 하나 줄이고, 이렇게 해서 더 좁혔어요. 지금 여기가 두 코가 남아서 그냥 한 번 더 줄여줄게요. 그리고 빼뜨기 됐어요. 이렇게 너무 줄인 것 같긴 한데 또 여기서 이제 원하는 단을 단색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단을 저는 했는데 한 5단이나 6단, 4단 뭐 이렇게 해서 코 줄임 없이 이제 그대로 올라가는 거예요. 똑바로 코 줄임 없이. 그래서 하는 방식은 이제 올라가는 방식 똑같으니까 이렇게 4단에서 6단 정도 줄여올게. 그대로 뜨면 됩니다. 그러고 마지막에 여기 이렇게 마무리 할 겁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이제 코 늘림, 코 줄임 없이 6단을 떠왔어요. 마지막에 그 색깔은 뭐 한 줄은 이렇게 색다르게 이렇게 색을 넣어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단색으로 해도 괜찮고, 마지막에는 한 코에 긴뜨기 2개씩, 하나, 두 개씩, 하나, 두 개씩 이렇게 마무리 할 겁니다. 2개, 이제 다 됐어요. 두 개씩 두 개씩 뜨면 이렇게 입구가 예쁘게 벌어졌죠. 이렇게 하고 이제 실을 끊어주고 모든 방법 마지막 부분은 다 이 방법으로 하면 되죠. 여기 사슬 두 개 말고 여기 긴뜨기한 이 부분에 바늘을 빼서 보시면 여기 이랑뜨기 하는 것처럼 여기에 해서 집어넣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시면 이제 표 안 나게 똑같이 됐죠. 이렇게 그다음에 여기서 적당히 뒤로 빼주고 하나씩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잘라줬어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에 솜을 집어넣었어요. 솜을 넣으면 이게 더 좀 빵빵해지겠죠? 이거는 지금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다 솜을 좀 빵빵하게 넣으면 더 예뻐집니다. 이렇게 해서 호리병을 하나 떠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